우리 열차는 강릉역을 출발하여 동해, 묵호, 동해, 신기, 도계, 동백산, 철원, 서포, 승부, 양원역을 거쳐 분천역까지 가는 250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강릉역을 출발하여 분천역에 도착하는 동해 쌍차열차입니다. 최선을 다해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강동진역에
묵호역에 도착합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Donghae Station. Thank you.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신기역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도계역에 도착합니다.
Soon be arriving at Dongbaekhan Cheoram Seopo Station.
우리 열차는 승부역에 양원역에
우리 열차는
우리 열차 이번 도착역 비동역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분천역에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임기역에 춘양역에 도착합니다.
마음이 살찌는
봉화역에 도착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영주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부전으로 가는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우리 열차는
우리 열차 이번 도착역 비동역입니다. 비동역에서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